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이천 시즌 삼 오늘은 백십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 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ell-known, well-known, well-kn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유명한 또는 잘 알려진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is 여기가 a well-known 잘 알려진 유명한 restaurant 식당이다. 이때 restaurant 하면 식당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This is a well-known restaurant. 여기는 유명한 식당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harm, charm, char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매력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has, 가지고 있다. The charm, 매력을 of, 뭐뭐에 대한 his voice, 그의 목소리에 대한. 이때 voice 하면 목소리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He has the charm of his voice. 그는 목소리에 매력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shamed, ashamed, asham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부끄러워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n't 뭐뭐 하지 마라. Be so 너무 ashamed 부끄러워하지 마라. Of 뭐뭐에 대하여 your 너의 mistake 실수에 대하여. 그래서 뭐뭐에 대해 부끄러워하다 할 때는 be ashamed of 라는 표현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Don't be so ashamed of your mistake. 실수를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llergy, allergy, allerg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알레르기 또는 알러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ave, 가지고 있다. An allergy, 알레르기를 가지고 있다. 알러지를 가지고 있다. To, 뭐뭐에 대하여. Peanuts, 땅콩에 대하여. 이때 peanut 하면 땅콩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뭐뭐에 대해 알레르기를 또는 뭐뭐에 대해 알러지를 갖고 있다 할 때는 allergy 다음에 전치사 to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I have an allergy to peanuts. 나는 땅콩에 알레르기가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urvive, survive, surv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뒷부분에 있는 알파벳 I에 강세가 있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뭐뭐에서 살아남다 또는 생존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uckily, 다행히. 이때 발음에 유의하실 점은 luckily보다는 luckily, luckily 라고 발음하시면 더 좋겠고요. 그래서 운 좋게도 다행히 she, 그녀는 survived, 살아남았다. The accident, 그 사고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Luckily she survived the accident. 다행히 그녀는 그 사고에서 살아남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ovely, lovely, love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사랑스런 또는 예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has, 가지고 있다. A lovely, 사랑스러운 smile, 미소를. 즉 전체적 의미는 She has a lovely smile. 그녀는 사랑스러운 미소를 지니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lever, clever, cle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똑똑한 또는 영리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are, 너는 a very, 매우 clever, 똑똑한, 영리한 child, 아이구나. 이때 child 하면 아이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You are a very clever child. 너는 참 똑똑한 아이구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trike, strike, stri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부딪히다 또는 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car, 차가 struck, 이때 struck 하면 strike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부딪혔다, a wall, 벽에, 즉 전체적 의미는 The car struck a wall. 차가 벽에 부딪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ngry, angry, ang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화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is, 그는 angry, 화나 있다, with you, 너에게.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화난 하면 angry 다음에 전치사 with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He is angry with you. 그는 너에게 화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usy, busy, bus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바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am busy, 바쁘다, with, 뭐뭐로, my work, 나의 업무로. 그래서 이때 뭐뭐로 바쁜 할 때는 busy 다음에 전치사 with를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 am busy with my work. 나는 업무로 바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유명한, 잘 알려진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Well-known, well-known, well-kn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매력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harm, charm, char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부끄러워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shamed, ashamed, asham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알레르기 또는 알러지라는 뜻이 되겠고요. Allergy, allergy, allerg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살아남다, 생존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urvive, survive, surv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사랑스러운 또는 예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Lovely, lovely, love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똑똑한, 영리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lever, clever, cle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부딪히다 또는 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trike, strike, stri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화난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ngry, angry, ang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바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Busy, busy, bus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여기는 유명한 식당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is a well-known restaurant. This is a well-known restaurant. This is a well-known restaurant.
다음 문장은요. 그는 목소리에 매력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has the charm of his voice. He has the charm of his voice. He has the charm of his voice. 이번 문장은요. 실수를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n't be so ashamed of your mistake. Don't be so ashamed of your mistake. Don't be so ashamed of your mistake. 다음 문장은요. 나는 땅콩에 알레르기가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ve an allergy to peanuts. I have an allergy to peanuts. I have an allergy to peanuts. 이번 문장은요. 다행히 그녀는 그 사고에서 살아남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uckily, she survived the accident. Luckily, she survived the accident. Luckily, she survived the accident. 다음 문장은요. 그녀는 사랑스러운 미소를 지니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has a lovely smile. She has a lovely smile. She has a lovely smile. 이번 문장은요. 너는 참 똑똑한 아이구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are a very clever child. You are a very clever child. You are a very clever child.
다음 문장은요. 차가 벽에 부딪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car struck a wall. The car struck a wall. The car struck a wall. 이번 문장은요. 그는 너에게 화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angry with you. He is angry with you. He is angry with you. 다음 문장은요. 나는 업무로 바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m busy with my work. I am busy with my work. I am busy with my work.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